저금리 장기화와 임대차 3법 시행 등으로 전세난이 심화하면서 서울 아파트 임대차 거래 10건 중 4건은 월세를 낀 계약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가속되며 서울주택의 평균 월세는 처음으로 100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이러한 현상의 배경을 김흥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자치구 중 절반 이상 지역에서 아파트 평균 월세 가격이 100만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12월 기준으로 평균 월세값이 100만 원을 넘는 자치구는 15곳입니다. 월세가 가장 비싼 곳은 강남구로 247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서초구는 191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 중심지 외의 외곽 지역도 평균 월세가 100만 원을 넘었습니다. 성북구가 117만 원, 강북구가 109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의 전세 가격이 가파르게 오른 가운데 월세 시장으로 수요자들이 몰리면서 월세 가격이 꾸준히 오르는 상황입니다.
전세로 안 놓고 월세로 논다라고 하니까 물건이 없으니까 월세로 갈 수밖에 없는 또 그런 사정이 있을 것 같아요. 또 종부세의 영향으로 임차인들한테 그 종부세가 전가되는 이런 효과도 지금 있는 거거든요.
월세 가격 상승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서울 아파트의 입주 물량 감소와 전세의 월세화 등에 따라 전세 가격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뉴스토마토 김흥렬입니다.